안녕하세요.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저금통이에요. 오늘은요, 아이고 벌써 보여줘버렸네. 수박! 저 주말농장에서 기른 거거든요. <laughs> 어, 완전한 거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 그 저희 어머니가 너무 궁금해 하셔가지고 미리 좀 잘라봤습니다. 잘 보이세요? 이게 노랑색이거든요. 수박이요. 노래요. 보이세요? 이거는 애플 수박이라고 하는 조그만 수박이고요. 제 손바닥만, 손바닥만. 그리고 이거는 애플 망고 수박이래요. 노래요. 맛에서 망고 맛이 나나? 하하. 망고 맛이 나나? 망고 맛은 안 날 것 같은데. <laughs> 사실 먹어봤는데 그냥 수박이랑 똑같아요. 자, 그럼 조금 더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자자자자. 짜자자자자. 좋아, 좋아. 한 입 먹어볼까요? 음, 수박이야. 음, 수박 맛이에요. 음, 그냥 수박 맛이에요. 음, 수박이네. 이게 근 한 달하고 한 이, 삼 주를 거의 사십, 사십 몇 여일을 길러서 <laughs> 수박을 먹는데, 제가 이제 느낀 건 하나예요. 여러분, 수박은 그냥 사 드시는 게 좋습니다. <laughs> 맛있네요. 음, 수박. 음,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이거 너무 조그마다. 이게 더 맛있어요. 나중에 이제 이거는 숟가락으로 파서 마저 먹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. 노란 수박 저 태어나서 처음 봤거든요. 진짜 있는지도 몰랐어요. 세상에 마상에. 여러분들도 이제 가서 어디 가서 노란 수박이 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. 진짜 노란 거예요. 망고 맛 전혀 안 나고 그냥 수박이에요. 노란 수박. <laughs> 자, 어쨌든 뭐 이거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었고요. <laughs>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